오늘 우리는 주일이면서도 미사 경본 총지침의 전례준연과 전례력에 관한 일반 규범에 근거하여 왜관 수도원의 주보성인들이신 성 마오로와 성 쁠라치도 대축일을 경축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사부성 베네딕도의 첫 제자들로서 이분들에 대하여서는 대교황 그레고리오 성인의 대화집 제2권 3장부터 7장까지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독서기도의 제2독서에서 이분들과 관련된 일화 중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대화집 제2권의 7장을 읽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잘 모르시는 신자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이야기를 소개해드리자면, 하루는 사부 베네딕토 성인께서 자신의 방에 계셨는데 그때 쁠라치도 성인이 호수에 물을 기르러 갔다가 그만 물에 빠져버려 죽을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고를 사부께서 알아채시고 마오로 성인을 불러다가 어서 호수로 가서 쁠라치도를 구하시오 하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오로 성인은 스승의 명령을 듣고 즉시 호수 한가운데 빠져있는 쁠라치도 성인을 물에서 건져냈습니다. 그런데 마오로 성인이 안도의 긴 한숨을 내쉬고 뒤를 돌아보니 자신이 걷고 있던 곳이 사실은 물 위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부께서는 마오로 성인의 순종의 덕으로 인해 이런 일이 가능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일화는 순종의 덕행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으며 자연스레 오늘의 복음을 연상케 합니다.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이야기의 한 부분인 오늘의 복음은 마르코 복음과 요한복음에서도 소개되는 매우 유명한 기적 사화입니다. 하지만 마테오 복음에서는 특징적으로 베드로 사도께서 예수님을 향해 걸어간 내용을 삽입하고 있습니다. 마테오 복음사가는 이 이야기 안에서 베드로 사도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베드로 사도는 온전한 믿음과 약한 믿음을 나타내는 두 가지 모델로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조금 앞부분부터 살펴보자면 배를 타고 호수 한가운데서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오시는 모습을 보고 유령이다 라고 겁에 질려 있었으나 예수님께서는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며 이들을 다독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베드로 사도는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라고 요청을 드렸고 예수님께서는 오시오 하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내 물 위를 걸어 주님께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에서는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께로 나아가는 믿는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폭풍 속에서 물에 빠져 죽을 수도 있는 상황 안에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곧바로 예 하면서 당신께로 걸어가는 베드로 사도의 모습은 우리가 세례를 받았을 때, 수도원에 입회를 했을 때, 수도복을 착복하고 청원기를 시작했을 때, 첫 서원을 하며 스카폴라를 받았을 때, 종신서원을 하며 꾸꿀라를 입었을 때의 그 다짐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문제는 이 다음부터 벌어집니다. 예수님께로 걸어가던 도중에 베드로 사도가 거센 바람을 보고서 두려움을 느끼고 물에 빠지게 된 것이죠. 집중에 실패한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께 집중을 하지 못하고 자신의 주변 환경으로 마음을 빼앗겨 버렸고 공포라는 자신의 마음속으로 빠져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제1독서인 집회서에서는 주님을 믿고 경외하는 이들에게는 기쁨을 곁들인 영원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지만 그렇지 못한 이는 주님의 보호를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고 경외한다는 것은 주님께 집중하는 것인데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주님보다 나의 감정, 나의 생각, 나의 환경에 집중을 하기 시작해버리면서 이내 물속에 빠진 베드로 사도처럼 걱정과 유혹, 좌절과 고통, 분노와 시기라는 물속에 빠져버려 허우적거리고 맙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 상황 속에서 키리에 소손메, 주님 저를 구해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이 외침은 네 개의 복음서들 안에서 제자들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을 때 언제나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키리에 소손메, 주님 저를 구해주십시오.
네, 우리는 이처럼 위급한 상황 속에서 자연스럽게 주님을 찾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조차도 이러한 상황 속에서는 자연스레 하느님을 찾게 됩니다. 긴박한 곤경의 순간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울부짖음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베드로 사도에게 그러하시듯 우리의 울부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곧바로 손을 내밀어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물에서 건져 올려 주십니다. 그리고서 믿음이 약한 사람, 왜 의심했습니까? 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내비추십니다. 의심의 원문인 희랍어 디스타제이는 나누어진 마음을 갖고 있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폭풍이 몰아치는데 정말 물 위를 걷는 것이 가능한가라는 생각으로 마음이 나뉘어졌고 그 결과로 물에 빠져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물에 빠진 그에게 나뉜 마음을 접고 다시 당신께 집중할 것을 명하십니다. 오늘의 복음을 사자성어로 정리하자면 바로 초지일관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자기 자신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주님을 향한 마음에만 온전히 집중했다면 아마 무사히 주님께 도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초지일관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세례를 받았을 때, 수도원에 입회했을 때, 수도복을 착복하고 청원기를 시작했을 때, 그리고 종신서원을 했을 때의 그 다짐들, 이 다짐들을 지속해서 이 세상의 여정을 마무리할 때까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지켜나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인간이기에 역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베드로 사도가 마주했던 거센 바람처럼 끊임없이 요동칩니다. 좋았다가 나빴다가, 사랑했다가 미워했다가, 믿었다가 실망했다가 마구마구 흔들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초심은 이내 이 현세의 소용돌이 속으로 갈피를 잡지 못할 정도로 흔들려 버립니다. 이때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외쳐야 합니다. 키리에 소손메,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여기 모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례를 통해 주님의 자녀로 살겠다고 약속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님의 가르침에 따르는 순종의 여정을 걸어가겠다는 의미입니다. 두 길을 걷지 않고 오직 하느님께 집중하여 살겠다는 약속을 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지만 이는 우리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끊임없이 내 스스로로부터, 내 주변으로부터 주님을 향한 집중을 흐트리는 파도가 몰려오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으로 이 파도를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소용돌이치는 슬픔과 분노, 교만과 탐욕, 시기와 질투, 나태와 허영의 파도 속에서 키리에 소손메, 주님 저를 구해주십시오 라고 외친다면 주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잠시 후 우리는 성찬전례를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사건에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 마음이 주님께 순종하기로 한 다짐에서 멀어졌다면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나에게 시선을 두고서 불행의 소용돌이 속에 빠져 있다면 지금 마음속으로 외쳐봅시다. 키리에 소손메, 주님 저를 구해주십시오. 아멘.